자, 저희 홍쓴TV 최초로 아시아권이 아니라 유럽, 네덜란드로 갑니다.
진짜로?
응.
너무 가고 싶었는데. 한 번 더. 마지막 엄마의 거. 빨간. 아, 안 돼. 아.
어, 눌렀어. 뭐야? 왜 돼? <laughs> 빨간 차.
네덜란드가 아니라 일본에 왔습니다.
안 된다. 고장났대.
근데 왜 네덜란드 느낌을 냈냐? 여기가 일본 3대 테마파크 하우스텐보스가 있는데 거기 하우스텐보스 가보시면요, 여기가 네덜란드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알게 해드릴 거예요.
근데 솔직히 네덜란드 비행기 몇 시간이에요?
스키폴까지 최소 10시간.
그러니까 애들이랑 못 가지. 지금 우리 오는 데는 53분 걸렸어.
58분. 밥 먹고 있는데 가져가시더니 내리래.
와.
여기 온천이라고 하는데. 맞아, 우리가 여기 가는 거야? 준모, 이거 아빠가 뭐라고 알려줬었지? 홍차야. 아니, 왜냐면 그 동화에 나왔어. 네덜란드 동화였어.
이제야 내 집을 찾은 느낌.
내 집을 찾은 느낌.
돌아가는 느낌. 준범아, 우리 진정한 엄마의 집으로 가는 거야. 엄마가 살던 곳이야. 왕자님들과 같이 뛰놀던 그 시절.
그래서?
응, 그럼.
준범이는 엄마가 허락하니까 들어올 수 있어. 여기 외모 되는 사람만 올 수 있어.
그 현실은 이쪽 같은데.
와.
와우.
와우. 다른 나라 와가지고 뭐 어디 어디 놀이공원 가려면 진짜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지하철 타고 트램 타고. 근데 하우스텐보스 호텔 유럽에서 숙박을 할 경우에는 여기서 셔틀을 무료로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 저희 바로 셔틀 타러 가보겠습니다.
와우.
가자!
바로 이 셔틀 타면 되는 거야.
응.
와우.
와우.
이런 버스 타면 약간 설레는 거 알죠?
나 좀 설레.
버스 재밌었죠.
버스 재밌었어? 다행이다. 육았다. 준모 짐 다 어디 갔어? 다 맡겨서 저쪽에다가 갖다 주신대?
너무 좋다. 맡겨가지고 그냥 한 번에 보내주니까.
그래.
드디어 엄마 집에 왔단다, 준범아. 편안해. 맞아, 이렇게 정원이 넓었어.
엄마 집에 저기야?
엄마 집은 저기야. 엄마 집에 가자. 뛰어가 볼까?
안쓰러워.
맞아, 난 꽃밭에서 꽃을 보고 있었고 일하는 분들은 100명이 계셨었어.
안쓰러워.
서로 날 다 좋아했었지.
여기 엄마 집에.
엄마 집이야.
맞아, 여기 엄마 집이야. 똑똑한 아이구나. 너도 들어와도 돼. 초대할게.
저기 엄마 사진 걸려있나 가보자. 일로 와봐. 어, 여기 엄마 있다. 죄송한데 이거 홍진경 누나 아니에요? <laughs> 우와, 예쁘다. 준범 여기 서 있어봐. 여기 서 있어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V 해봐요.
어우, 예쁘다. 아!
엄마 아빠도 하자.
같이 하자.
알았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엄마도 해.
엄마 뽀뽀해주세요. 그래.
하나, 둘, 셋.
웃어줘. 왜 부끄러워해?
꽃이 예뻐, 엄마가 예뻐?
엄마가.
아우! 담으셨죠?
완전 뒤에 배경이 그냥 네덜란드인데?
오!
야야야, 애 날아가겠다, 야.
어디 와라, 어디 와.
어, 미안해. 우와, 노란색 미피야. 우리가 왔어. 좋아, 앞에 보자.
잡아요.
하나, 둘, 셋.
얍.
나.
너?
먹어봐.
어때?
멜트.
나 이런 거 아빠 못 먹겠어. 왜냐면 늘 갓 잡은 굴, 신선한 채소. 그래서 이런 군것질을 아빠가 못하게. 이런.
굴이라 그러니까 약간 을왕리 같은데?
서해 쪽, 서해.
오, 탄다.
저희가 이 배를 왜 탔냐면 여기서 배를 타고 호텔 체크인 하러 가는 거예요. 이게 목적을 위해서 막 우리가 빨리 막 호텔 가서 체크인 해야 돼 이런 거 말고 체크인 과정 자체도 조금 즐기는 여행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물론 체크아웃도 동일하게 이 배를 타고 하는 거니까 느긋하게 즐기세요.
혼자 끝난.
어? 어머, 너무 소름 끼치게 준범이가 뭐랬는지 알아요? 풍차가 끝났나 봐. 안 움직이잖아. 근데 풍차가 바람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풍차가 뭐 하는 건지 알지?
발전소. 그건 풍력 발전소고 풍차 자체는 쌀 찍는 뭐 이런 건가?
쌀 찢는 거야.
맞아?
방앗간이야, 방앗간.
맞아?
<laughs> 이렇게 좋아해.
나 그냥 얘기한 거야. 이게 돌아가니까 이게 내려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얘기는. 우리 집 엄마 딸 왔어요.
와, 오, 너무 예뻐.
우와.
여기가 너무 예쁘다.
우와, 저 건물 봐봐. 엄청 높다.
호텔이잖아.
아, 여기에 딱 내려주는 거야?
낭만 있다.
기억나요. 늘 음악을 들으며 꽃꽂이 수업을 하고.
빨리 가자.
케이크를 만들고 친구들과 놀던 그 시절.
케이크를 만들어서 주인님한테 갖다 바쳤다는 거 아니고요?
맞아요.
맞죠? 주인님한테 갖다 바친 거 아니냐고요. 호텔방 외국 와서 찾는 거 이렇게 설레냐?
꽤 머네.
본인 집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 저도 가물가물해. 기억나요. 항상 이렇게 제가 흠모하던 분을 창가에서 감시하고.
흠모하던 분을 왜 감시해요?
어떤 컨셉인 거야?
준범이가 준범 이런 거 잘하지?
내가.
내가 <laughs> 진짜 하루 100번은 그래.
아빠 한 손으로 안아가지고 엄마 안아주세요.
엄마 등 밟고 올라가.
아, 그렇게 하면 아, 못 쓰는 그림을 또.
우와! 오, 미쳤다.
그래, 이거지. 와, 와.
와, 너무 좋다.
와, 여기 좋다.
좋다. 그러니까 이런 테라스가 있어야지.
와, 여기서 조식 먹고 이러면 너무 좋겠다. 아니, 이런 다 앤티크한 가구들이. 오, 동화 속에 온 듯한 느낌.
이게 불이.
주의 방 어때?
준범이 방 너무 멋지다. 이게 준범이 방이에요?
주의 방이야.
오자마자 캐리어 놓고 바로 점심 너무 좋다. 준범아 가보자.
가자.
와우, 준범이 좋아하는 우동.
너무 맛있겠다. 귀여워. 아, 나, 우와. 준범아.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나 이거 살래. 저 여행 갈 때마다 숟가락이랑 포크 사는 맛 있단 말이에요.
준범이 우동 엄마 먼저 먹어볼게.
준범 아빠가 이거 사줄게.
면이 엄청 쫄깃쫄깃해.
나 이거 먹어도 돼?
어, 준범이 먹어도 돼. 준범이 뭐 먹을래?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이거야?
준범이 새우튀김 먹어본대. 우와! 어머머머, 어머머머.
너무 너무 좋다. 나 너무 내 스타일이야.
메뉴도 너무 좋다. 딱 애기들이 먹고 어른들도 먹기 좋게.
특제 소스랑 여기에 감자튀김도 있어.
맛있게.
맘마도 있고.
근데 되게 잘 나와.
아빠는 이거 먹어? <laughs>
어, 해볼까. 다 먹었어? 그럼 엄마랑 갔다 오자.
엄마랑 갔다
준범이 푸딩 훔쳐 먹으면 나는 나쁜 아빠겠지? 푸딩 진짜 맛있어.
우와, 여긴 또 뭐가 있을까? 전망대?
와, 봐. 재밌겠다.
준범아, 이거 봐. 밤 되니까 또 너무 예쁘다.
어, 저거 뭐지?
오, 분수다.
우와, 분수다. 저 가보자. 준범이 좋아하겠다. 우와.
분수 보러 가자.
그래, 가자!
그래.
보러 가자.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좀 컸어. 뭘 보러 가자 이러고 자기 좋아하는 취향 이런 것들이 생겼어.
어, 너무 예쁘다.
그래?
너무 예쁘대.
와, 저기 봐. 저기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아름답다, 준범아.
저기를 어떻게 가지?
다리 건너서.
와, 밤에는 또 다른 느낌이네.
예쁘지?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아니, 낮에도 예쁜데 밤에도 너무 예쁘다.
우와.
와, 오, 너무 예쁘다. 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우와! 아, 여기에 Welcome 홍쓴TV 써줬으면 좋겠다. Welcome 홍쓴TV.
와, 예쁘다.
와, 너무 예뻐.
우와.
와. 아, 도대체 이 전구를 몇 개일까? 이 땅 나누기 이거 간격 세가지고 하면 나올 거 아니야. 준범아, 저거 가볼까, 이제 우리? 대관람차 보고 오자.
그러면 감독님들이 잠깐 봐주세요. 저희 대관람차 이쓴 씨랑 단둘이 키스타임 좀 하고 올테니까.
이쓴 씨도 동의하면 봐드릴게요. <laughs> 아니, 저 밑에 있을게요.
우와, 저 무지개. 준범아, 무지개야. 어때?
멋져.
멋져.
멋있어.
이거 곤돌라 같아.
곤돌라 같아, 맞아. 스키장 갔을 때 곤돌라 탔던 거랑 비슷해.
비슷한 거야.
아, 천지다. 그냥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 너무 좋다. 그지? <laughs>
이거 예쁘다, 이렇게 앉아있을 때. 근데 왜 길을
아까 공주님이라 그러더니 너무 보도블럭이 그냥.
죄송한데 여기 관리했던 사람이에요.
엄마도 누워볼까?
엄마도 누워봐.
던데?
엄마도 누워보자.
여기에? 저는 아이의 꿈을 실현시켜준 엄마니까 피해가지 않은 이상.
늦게까지 한.
아이고, 주인님 사탕 훔친 거. 아이고, 이거 주면 안 돼.
잘 어울려. 주인님 사탕 훔친 거 잘 어울려.
아이고.
이거 뭔데?
아빠 애기잖아.
살긴 거 나도 알지. 아빠가 줬으니까 아빠한테 뽀뽀해줘. 뭐야, 왜 블루투스로 뽀뽀해?
나 이거 있어.
아, 있어도 제대로 해줘야지.
엄마도 해줘. 엄마도.
예뻐.
뭐야?
블루투스 뽀뽀.
아, 진짜로 해야지.
주인님 뽀뽀가 비싸시다.
있잖아.
준범아, 일로 와봐.
뭐야? 왜 나 안 데리고 가? 주인님! 너가 밀어줘봐.
<laughs> 왜 못 밀어?
오오오.
아니면
어떻게?
기대된다, 그지?
응.
귀여워.
오로라 생각나지 않아요, 여보?
남자 같다, 이거.
기억나요. 저의 전생에 여기 있었었거든요. 한 명의 남자가 제 마음을 훔치려고 이 쇼를 만들었어요. 그때부터 쇼가 시작된 거예요.
아, 기원이 92년도에 생겼다고 하지 않았어?
저의
<laughs>
마음을 훔치려고, 저는 진짜 갑자기 기억이 나요. 이 타이밍. 근데 나는 이거를 한 10번 들어봤어요, 뭐.
꼬도야 뭐야?
응? 자기도 지독스럽다, 진짜. 근데 뭔가 먼 타국에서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좋다.
진짜 음악과 함께.
너무 예쁘지 않아?
낭만 있다, 진짜.
복고를 시작한대.
헉!
Here at 하우스텐보스.
와, 무지개! 약간 올림픽 개막한 느낌이에요, 그죠? 야, 뭐 올림픽 개막한 것 같다. 투게더! 투게더! 와!
자기장 가면 사귈 거야?
笑顔でお願いします。